안녕하세요. 개그우먼 박은영입니다. 또 이번에 구로구에 또 왔습니다.
저희 치매센터에만 있는 이제 기억동행 이동카라는 사업이 있는데, 동행 이동카.
네, 기억 동행 이동카요?
네.
그러면 어디 카로 이동하나요?
네? 한번 이동해볼까요? <laughs> 대상자분의 집에 직접 가서 어르신을 모시고 치매센터로 검사를 가거나 아니면 병원에 진료를 보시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현재 오월 말 기준으로 벌써 백 명이 넘는 분들이 이 서비스를 이용하셨고 고맙다고 하시고 너무 편하고 좋았다고.
어, 음, 노래 소리가 저쪽에서 들려요. 음.
노래는 즐겁구나 산 너머니 나무들이 울창한 이 산에 가고 갈수록 산새들이 즐겁게 노래해. 햇빛은 나뭇잎 새로 반짝이며 우리들의 노래는 즐겁다.
오, 어머, 어, 안녕하세요. 오, 앵콜, 앵콜. 와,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머, 제- 아니, 제가 노랫소리에 이끌려서 여기까지 왔는데, 와, 지금 여기에 지금 어떤 분들이 지금 어, 노래를 이렇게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네. 여기는 치매 환자와 그 가족분이 함께하는 합창단입니다.
아, 환자분하고 또 가족분이 다 같이 있는, 어, 그러면은 선생님이신가요?
네. 아, 네. 저는 음악치료사 한승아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그러면은 여기 합창단 이름이 또 있나요?
네, 온 마음으로 보듬어 준다는 뜻을 가진 온보듬 가족 합창단입니다.
온보든 가족 합창단.
네.
어머, 아니, 근데 노래를 너무 잘하셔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거든요.
네.
아니, 지금 연습 기간이 지금 얼마나 된 건가요?
<laughs> 저희가 처음 시작한 거는 삼 년째인데요. 이제 중간에 뭐 어떤 사정으로 그만두시고, 어, 최근에 오신 분들도 계시지만, 뭐, 기간에 상관없이 모두 다 너무 열정적으로 참여하고 계십니다.
음, 음. 야, 아니, 그러면 지금 참여 인원은 보통 어느 정도가 되나요? 합창단 인원?
어, 저희가 열다섯 명 내외 정도 됩니다.
음, 아, 그런데 이게 환자분하고 또 가족분들이 같이 참여를 하신다고 들었어요?
네. 저희가 처음 시작하게 된 계기는 가- 노래를 부르고 싶다라는 이제 어르신들이 좀 계셨는데, 어, 그럼 이왕이면 어, 집에 계신 보호자와 같이 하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제 만들게 되었습니다.
음, 아, 어, 아, 그러면은 이렇게 가족분들 같이 와, 와서 또 하시잖아요.
네.
반응은 어떠신가요?
너무 좋아하시고 저희가 또 음악회를 일 년에 한 번씩 해요.
음,
그래서 거기서 무대를 서는 경험을 통해서 또 가족분들에게 선보일 수 있어서 더 좋아하십니다.
어, 또 그러면은 무대도 섰다고 하셨는데 무대를 지금 어느 정도 몇 번이나 서셨나요?
네. 오, 저희가 너무 셀 수가 없는데.
셀 수 없이 무대를 서셨어요?
<laughs> 셀 수 없이 많아요. <laughs> 네.
아, 어떤 무대를 그러면은
음악회는 당연히 서고 또 지역사회에서 또 하는 다른 행사들에도 나간 적도 있고 또 서울시 치매 안심센터 광역센터에서 하는 행사에도 저희가 나갔어요.
음. 오. 어떤 노래를 하고 계셨던 건가요?
지금 방금 들으신 곡은 독일 민요의 노래는 즐겁다라는 노래고요. 매우 친숙한 노래고요.
오.
우리가 이때까지 불렀던 노래들은 나는 시에 당신만 있어준다면 그리고 어, 사랑을 위하여 이런 노래들을 했는데 주로 이제 어, 부부가 참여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라서 그 부부간의 애틋한 그런 사랑에 대한 얘기 이런 나누고 싶어서 불렀습니다.
음. 아, 저도 이렇게 잠깐 이렇게, 이렇게 노래하시는 걸 봤지만 그 모습이 뭔가 되게 뭉클하고 또 그렇더라고요.
네. 음, 네.
이 무대를 보시는 관객분들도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아. 네, 주로 이제 반응들이 너무, 어, 새롭다. 그리고 눈물을 흘리시면서 감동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으시고, 네, 그래서 그럴 때만 되게 뿌듯한 게 있어요.
음, 음. 특히 또 가족분들이나 뭐 이렇게 해서 주변 분들이 볼 때도 정말 이제 굉장히 뭉클한 그런 느낌이겠어요.
음. 네. 네.
혹시 기억에 남는 그런 어, 일화가 있을까요?
처음에는 사실 노래 부르는 것 자체가 굉장히 부담스러워 하시고, 네, 악보를 읽는 것도 되게 어려워 하셨는데, 이제, 어, 서로 그 격려해 주시고 도와주시면서 지금은 새로운 노래를 하는 것도 전혀 어려움이 없으시고 잘 하시려고 노력하시죠.
그쵸. 음, 음.
그런 걸 보면 굉장히 뿌듯합니다.
야.
네.
아우, 정말 좋은 일 많이 하시네요.
<laughs>
예. 제가 또 우리 한 분 한 분 또 인터뷰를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노래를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찐팬 만나니까 더 반갑네요.
어이구, 저를 또 아세요?
예, 알고 있습니다.
어머, 감사합니다.
어, 실물 보니까 훨씬 젊고 굉장히 예쁘네요.
어머, 감사해요.
예.
세상에. 아니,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활동을 하셔가지고 저를 또 다 기억해 주시고. 어휴, 감사합니다.
제가 본래 이렇게 많이 떨지 않는데 만나뵈니까 더 떠네요.
예, 예. 우리 아버님 혹시 성함하고 이런 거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예, 저 개봉동에 사는 임양택이에요.
오, 임양택 아버님.
예.
아니, 여기 합창단 언제부터 하신 거예요?
제가 지금 삼 년 됐어요.
와, 삼 년이나 되셨어요?
예.
삼 년 동안 지금 이렇게 어떻게 하다가 노래를 이렇게 하시게 되셨어요?
처음에 왔을 때는요, 치매기가 있어가지고 상태가 조금 이상해서 치료를 받기 위해서 한승화 선생님한테 음악 치료를 좀 받았어요.
음. 예, 예. 음, 음. 예.
그러다가 보니까 합창단에 들어오게 되고 합창단에서 이렇게 같이 생활하다 보니까 명랑해지고 좋아졌어요.
오. 아니, 그러면은 저 만난 김에 노래 한 소절 한번 불러주실 수 있어요?
노래는 즐겁다 우유 너머길 나무들이 울창한 나의 산에.
아니, 어떻게 이렇게 노래를 잘하셔요?
근데 많이 안 되네요.
<laughs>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어요.
예.
아버님 혹시 그러면은 가족분들도 여기 이렇게 나오시는 거 아셔요?
엄청 좋아하죠.
어, 좋아해요.
예, 큰딸애도 좋아하고 작은 딸도 그러고 아들도 그러고 굉장히 좋아해요, 집안에서.
오. 오, 그럼 가족분들도 공연을 보신 적이 있으셔요?
그러면요, 물론이죠.
오, 공연 보시고 뭐 어떻게 뭐라고 하셨어요?
우리 아빠가 잘 잘한다.
우리 아빠가 제일 잘한다.
좋아하고 어느 날은 꽃다발도 들고 와서 꽃다발도 주고 그랬어요.
어, 아, 정말.
한 번도 안 빠졌어요.
진짜요?
예, 행사할 때마다 딸이 와서 축하해주고 그랬어요.
공연. 아, 진짜 아버님 모습 보니까 저도 지금 꽃다발을 드리고 싶을 정도로 어, 너무 보기가 좋네요. 그러면 옆에 계시는 우리 또 여사님, 또 자기소개를 또 부탁을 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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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이제 구로구 고척동에 살고요.
예.
저희 할아버지 남편께서 어느 날 갑자기 불편하게 되다 보니까 이제 센터에 와서 검사도 받고 그리고 치유하는 방법이 뭐 없는가, 프로그램은 어떤가라고 왔는데 이제 그때 이제 선생님들께서 이제 여러 가지를 안내를 해주셨어요.
예. 음. 음. 음.
네.
어, 아니 근데 이제 어떻게 아버님이 이렇게 합창단 활동하는데 또 어떻게 같이 또 이렇게.
네. 어, 저희는 이제 프로그램을 이제, 이- 이제 본점에서 해주, 해주잖아요. 이런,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
네네네네.
그런데 이제 그 노래를 부르면은 마음도 경쾌해지고 뭐, 뭐 안정감도 가질 것 같고, 예, 그런 게 괜찮지 않겠나 그랬더니 우리 저 한선화 선생님을 또 소개를 해주셔서 실력이 너무 좋으신 분이다 보니까 작년에 저희들이 여기 공연을 할 때는 어마어마한 박수를 받았어요.
음.
네, 그 정도로 우리 여기 계시는 분이 다들 잘하세요.
아니 그러면은 지금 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저는 우리 임 사장님보다는 조금 뒤에 들어왔죠.
음.
저는 한 이 년 이제 돼가고 있고요.
음.
네.
음.
근데 이제 좀 밝아지시고, 네, 뭐 걸음걸이도 뭐 조금 좀 활발해진 것 같고, 뭐 예, 치유가 돼서 저희들은 이게 끝날 때까지 할 거예요.
밝아지시고. 훨씬 더.
선생님하고 끝까지. 네.
하, 그러면 어떻게 또 다른 노래 한 소절 제가 또 한번 부탁을 또.
저는 이거 하면서 제가 가장 그 무대에서 노래를 하면서 제가 울었어요.
음.
왜냐하면 이제 그 젊었을 때가 회상되고 남편과의 그런 여러 가지 생각을 했는데, 아, 이 양반이 갑자기 이렇게 아파서 갑자기 없어지면 어떡할까 그런 생각, 지금도 제가 울컥한데, 그때 노래 선생님이 가르쳐 준 게 양희은 씨의 노래 당신만 있어 준다면, 네, 그게 너무너무 지금, 지금도 저는 그거 안 잊어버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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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노래가 저는 제일 배운 거 중에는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어, 여기 계신 분들도 다 그 노래를 또 알고 계신가요?
그렇죠.
같이 연습?
멋, 멋있을 거예요.
네, 다 했죠.
멋있을 거예요.
오, 그러면은
그 공연도 했고.
했어요.
한 소절만 제가 또 부탁을 드려도 될까요?
세상 부귀영화도 세상 돈과 명예도 당신, 당신이 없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부귀영화도 세상 건강에도
세상 다 준다 세상 영원 다 해도 당신, 당신이 없으면 아무 의미가 없죠. 여기까지만 할게요.
야, 정말. 어, 왜 이 가사를 또 들으니까 또 그 감정이 우리 어머니 말씀하신 그 감정이 굉장히 마음에 와닿네요.
네. 네, 네, 네. 예.
사실 저희 아는 노래 이제 코너에서도 뮤지컬 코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치매에 관한 그런 내용을 많이 담았었는데 저희가 담았던 건 그냥 거짓이었네요.
아.
지금 이렇게 보니까 아, 너무 정말 그 감정이 제대로 딱 느껴져서 저도 물크, 뭉클하네요.
네. 네. 네.
아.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가급적이면 그냥 똘똘 뭉쳐서 그냥 오래도록 같이 갔으면 좋겠어요.
음.
중간에 딸락자 없이.
아유. 아.
아프지 않고.
아니, 지금 보니까 연습 시간이 상당한 것 같아요. 이렇게 딱 찌르기만 해도 그냥 나오는, 노래방처럼 이렇게 찌르기만 해도 이렇게 나오는데 얼마나 연습을 하신 거예요?
저희들이 일주일에 한 번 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
네.
근데도 이렇게 잘하세요?
우리 한승화 선생님이 더없이 열심히
어.
네.
한 시간을 해도 따뜻하게 말을 가르치고 있어요.
어, 구로구 치매 안심센터의 자랑이네요, 자랑.
네,
우리
자랑이에요.
네.
선생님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야. 제가 알기로는 여기에 또 특별한 프로그램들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맞아요. 다른 데는 잘 없는 로봇으로 수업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그래서 궁금하시죠?
로봇이? 로, 로봇이요?
네. 네.
오.
빨리 한번 가보실까요?
가시죠, 가시죠.
<laughs> 네네.
로봇을 활용하여 어르신들에게 기억력, 언어 능력, 시 공간에 대한 인식 능력 등 친구는 어르신들에게 말도 걸어주고 문제와 퀴즈를 내주는 아주 똑똑하고 귀여운 친구입니다.
예. 오.
재미있고 여기 또 같이 공부하시는 분들이 다 그냥 친구 같고 형님 같고 이런 센터를 만들어 주신 정부에 고맙다고 생각해요. 이게 치매센터 나오시면은 인지 기능도 좋아지고 기억력도 좋아지고 또 여러 사람들 만나면은 그 생활의 활력소도 되고 그러니까 많이 많이들 참석해 주세요.